부사장이라니요? 이게 말이 돼요? 걔가 뭐 한 게 있다고 부사장이에요?
자격이 되니까 그 자리에 앉히는 거야.
우리 민혁이는 과장 자리만 5년이었어요. 어떻게 당신 자식을 이렇게 눈에 보이게 차별을 해요?
내 결정이 아니고 이사들 의견이야.
이사들 사주한 게 당신이잖아요.
사주라니. 이사들이 허수아비야? 당신 회사 일에 그만 좀 나서.
엄마,
네 아버지 처사도 기막히지만 이사들이 너무 괘씸해. 그동안 나한테 받아먹은 게 얼마인데 이런 식으로 뒤통수를 쳐?
이사들이야 힘에 의해 좌지우지되는 사람들 아니야? 엄마 그랬잖아. 사람이 아니라 상황을 믿어야 한다고. 엄마, 나 자신 있어. 형을 이길 자신. 그러니까 불안해하지 마.
그래. 네 각오가 그랬다면 됐어. 엄마 두려울 거 없어.